형.
주세요.
<laughs> 요즘 그 경매장 컨텐츠 저희는 안 날려서 다행이죠. 그죠?
그치, 지난번에 우리 그 땡땡씨 거 조회수 난리 나가지고 <laughs> 경매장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니 감사하게도 우리가 좀 싸게 팔다 보니까 경매장까지는 안 보낼 상황을 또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 그런데 <laughs> 얘가 약간 이제 갈랑말랑 하거든 지금. 그래서 이왕 보내기 전에 그냥 싸게 찍어볼까 해서 오늘 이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신차 미니쿠퍼고요. 딱 마이너스 100만 원 매입가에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려볼게요. 시세는 소매 시세보다 얼마나 싼지 모르겠어요. 200 이상? 300까지 싼 것 같아요. 미니쿠퍼 신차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형, 저희가 마이너스 100 이런 거는 항상 증거 자료가 필요한 거 아시죠?
증거자료 딱 필요하지.
이따가 저한테.
우리 매입 송금방에 딱 올려줄게요. 요거 올려놨고, 요거 매입을 1950만 원 진행했는데 소매 시세가 약 2100에서 200까지 갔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근데 불과 또 시간이 좀 지나고 보니까 아니 미니 쿠퍼가 다들 안 좋아하시는지 아니 이거 완전 신차 풀 체인지된 모델에다가 신차 느낌이거든? 안 사시더라고. 그래서 1900 내리다가 1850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1년 2월에요. 여러분들 25,000km입니다. 갓 신차와 다를 거 없죠? 누유 없고 사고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대신에 법인 신차 장기 렌트 출고 이력은 있다라는 점 고지드리고요. 미니쿠퍼 3세대 1.5 two-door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액은 여러분들 그냥 오픈하고 진행할게요. 1850만 원, 매입 마이너스 100. 사실 부대 비용이 들어가면요 150에서 200 정도거든요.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준수야, 네. 미니쿠퍼 같은 거 좀 사야 되지 않아?
근데 이거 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가격 보고 진짜 경차 좀 풀옵션 살 바에 약간 이런 감성, 외국 감성에다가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 운전이 일단 재밌었어요, 이거.
아니 그러니까 한때 여성분들이 미니쿠퍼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미니가 되게 잘 팔렸거든? 그 로망이 죽었나 봐. 죽은 건지. 너 지금 또래들은 미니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
작은 차.
작은 차?
<laughs>
아씨, 그냥 작아. 근데 얘가 보니까 이제 과거의 미니는 생각보다 퍼포먼스 주행감도 별로였고 그냥 디자인 하나 딱 보고 갔었거든. 근데 얘가 모델 풀 체인지 된 거 보고 주행해보니까 미니 쿠퍼 같지는 않더라고. 그래서 승차감 많이 개선됐고 사실 외관의 디자인이 사실 너무 예쁘잖아. 또 컬러도 완전 블루 컬러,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되게 멋있고, 그래서 사실 3천만 원 초중반대 출고한 차량인데 2만 킬로 타고 오늘 금액 1850이면 일단 첫 번째 가격 경쟁력은 무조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미니를 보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신차 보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이 미니 쿠퍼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외관 컬러 이쁘네요. 미니 쿠퍼는 워낙 컬러감 다양하게 나오고요. 모델이 거의 풀 체인지가 됐어요. 그래서 헤드라이트 부분 그리고 위쪽에는 화이트 투톤 약간 사이드 미러하고 컬러감 좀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휠은 약간 좀 밋밋한 휠이긴 해요. 그래서 1.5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원하시면 휠 업그레이드를 하셔도 됩니다. 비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래서 대신에 얘가 워낙 연식 키로수가 깡패란 말이에요. 거의 뭐 2만 킬로에 21년식이면은 진짜 신차급이거든요. 그래서 실내를 들어와도 뭐가 많이 개선됐냐면 이 시트 질감이라든지 기어봉 그리고 무엇보다도 드라이빙 하는 재미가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미니 같은 경우에는 Frameless? Frameless door까지. 과거에는 딱 미니 하면 경고등이 많이 떠올랐어요. 왜? 과거 차량들이 사실 미니가 한번 고장나면 경고등 쫙 떠고 이랬거든요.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니쿠퍼 보시면은 한 15년식, 16년식 이후를 보게 되면요, 생각보다 잔고장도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앞쪽 뒤쪽 타이어는 뭐 말해 뭐해 거의 트레드 정말 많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려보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그냥 사실 디자인 때문에 탄다, 그지?
아, 진짜 이 리어 램프에 있는 이 영국 국기가 진짜 감성이.
<laughs> 와, 야, 씨, 살아있네, 그지?
네.
자, 그러니까 그래서 또한 어우 조그마긴 하다, 그지?
캐스퍼보단 넓은데요?
<laughs> 아, 그래? 아니 근데 또 미니가 트렁크가 넓으면 또 이상해, 그지?
맞아요.
미니니까 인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또 보시면서 보니까 또 이제 뭐 공유 좋아요 좀 되게 많이 눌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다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친구한테 막 공유해주기 하나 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미니쿠퍼 근데 주변에 여자 차 산다고 하는데 미니 하시는 분들에게 공유 착 해주시면은 뭐 선물 드릴까? 그냥 소개자한테 만약에 소개해서 팔잖아.
네.
그럼 그분한테 뭐 좀 드리자. 상품권 같은 거 드릴까?
그렇게 하시죠.
그럴까?
네.
네, 드릴게요, 진짜로. <laughs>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뭐 핸들 컨디션이니 실내 상태니 이런 거 정말 깔끔합니다. 거의 신차와 다를 거 없어요. 요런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제 윈도우 버튼, 도어 트림이죠. 이런 것도 디자인 너무 귀엽고, 도어 락 잠금 장치 있고요. 전동 접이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는 기본 오토 라이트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 시트는 수동이에요. 수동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우측에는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주행거리 약 25,860km 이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 기능 지원이 됩니다. 이렇게 센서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기어봉이 이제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완전 전자식, 디지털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완전 고급스럽고, 그리고 여기 디스플레이가 메인 이제 이렇게 미니의 디자인이죠. center fascia 디자인.
뭐 공조기 에어컨 버튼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 이렇게 버튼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VDC 기능, 주행 타입 스포츠 모드까지 올라가져 있고 ISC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차키는 미니스러운 차키 디자인, 정말 귀엽죠? 보시면 조수석 떠 있고요. 자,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빌트인 캠으로 해가지고요, 미니 전용 블랙박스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뭐 물론 모든 차량을 제가 마진 보고 팔면 좋긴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좋지 않을 겁니다. 그쵸? 얘가 얼마나 남기나. 예, 남기지 말고 원가에 줘라. 항상 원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는 진짜 뭐 원가 이상으로 갔으니까요. 아마 보시는 분들도 이해할 거야. 그래, 또 미니가 잘 팔리겠어? 그치? 그래서 미니를 잡아온 제 잘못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금액 1850입니다. 1850에 미니쿠퍼 신차 인도에 가시는 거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너무 귀여운 미니쿠퍼 금액 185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